자, 겉넓이가 최소일 때 원기둥 한번 볼게요. 자, 얘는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은 원기둥 모양에 대해서 겉넓이가 최소일 때, 자, 그러니까 부피가 정해져 있어요. 정해진 부피 안에서 뭐 반지름이나 높이가 이렇게 달라지면은 겉넓이는 이제 달라지겠죠. 부피는 똑같이 만든다 해도. 자, 그때 이제 공식을 하나 암기해 주시면 좋은데, 자, 뭐냐면은 겉넓이가 최소일 때 원기둥의 반지름이 뭐냐면은 2파이 분의 부피 하시고 3분의 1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공식을 조금 암기해 주시고, 자, 그래서 부피라는 거는 이제 문제에서 주어져요. 그래서 부피가 일정할 때 겉넓이가 최소가 되는 원기둥의 반지름 공식이거든요. 자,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할 때는 원기둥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원 모양으로 위아래가 이렇게 맥혀 있고 옆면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. 자, 근데 이제 한 번씩 특이하게 이 머리통이 뚫려 있는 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니까 뚜껑이 있다는 거죠. 다시 말해서. 그래서 이 뚜껑 부분이 빠져 있는 형태. 자, 그런 거는 이제 공식이 또 있는데 뭐냐면은 이 2를 빼시면 되거든요. 파이분의 부피의 3분의 1승이에요. 자, 이거는 그냥 뭐 그걸 임의의 부피로 잡아놓고 이제 만들어 놓은 암기 공식인 거고요. 자, 그래서 이거를 기억을 해 주시면은 문제 푸는데 이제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기 때문에, 자, 암기했다고 치고 넘어가서 어떤 식으로 문제 적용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첫 번째, 부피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. 문제가 주어지거든요. 자, 실린더 모양의 통조림 통. 자, 근데 여기서 말하기를 뭐냐면은 이 미분의 응용 파트란 말이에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서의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은 항상 이제 최소나 최대라는 말을 꼭 합니다, 문제에서. 자, 그래서 그 앞에 있는 게 무조건 이제 식 구하는 재료로 이제 쓰이셔야 되고요. 자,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은 어떤 판때기의 넓이를 최소화할 때, 자, 무슨 판때기냐면은 통조림통 만드는 데 필요한 판때기거든요. 자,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겉넓이죠, 겉넓이. 그래서 껍데기가 최소. 자, 그때 이제 공식이 있었죠. 반지름을 구할 수 있었어요. 자, 근데 문제에서도 반지름을 구하라고 딱 말하니까, 자, 반지름이 뭐냐면은 2파이분의 V의 3분의 1승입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V 말해줬죠. 자, 이렇게 이제 가면 끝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약분을 해주시면은 파이분의 50에 3분의 1승 이렇게 딱 나오기 때문에 5번에서 딱 눈에 띄죠. 그래서 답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얘는 마찬가지예요. 항상 이렇게 부피를 알려주거든요. 자, 원기둥 모양. 재료가 적게 드는. 자, 그래서 마찬가지죠. 겉넓이 가장 최소일 때 반지름하고 이제 높이까지 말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높이는 공식이 없어요. 자, 근데 부피라는 게 뭐냐면은 원기둥에서 파이 r 제곱 h란 말이지. 자, 그럼 여기서 다시 말하면 뭐냐면은 h가 r하고 v로 만들어낼 수 있는데 부피 알지, r도 알 수 있지. 자, 그러니까 r하고 v에 대한 형태로 바꾸자는 겁니다. 요렇게. 자, 그래서 구하라고 하시는 게 지금 뭐냐면은 파이분의 r이건, 아니, h분의 r이거든요. 자, 그래서 H분의 R이 뭐냐? 자, 써볼게요. R제곱 파이 분의 V 분의, 자, 이거는 뭐죠? 일단 말이라고 그냥 써볼까? 자, 그럼 얘를 조금 다시 쓰면은 번분수 취하기 용이하게 1분의 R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시면은 뭐냐면은, 자, 결국에는 V분의 파이 R 세제곱, 자, 이렇게 이제 된다는 거거든요. 자, 근데 공식에 의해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? R이라는 게 뭐냐면은 2파이분의 V의 3분의 1승이거든요. 그럼 얘랑 만나서 없어지겠지. 자, 그러면은 V분의, 자, 파이 하시고 얘는 2파이분의 V 이렇게 이제 될 테니까 싹싹 사라지면서 결국에는 2분의 1이 되겠다. 자, 그래서 여기 답이 1번 이렇게 딱 있죠. 넘어가고 3번. 자, 부피가 1 또 알려줍니다. 마찬가지로. 자, 근데 표면적 최소가 될 때 반지름 대 높이는, 자, 그러면 R 대 H 지금 구하라고요? 자, 근데 여기 지금 보기 보시면은 뭐냐면은 앞에가 뭐냐면 싹 다 1이거든요. 자, 그럼 1로 한번 만들어줄까? 자, 양변을 R로 한번 나눠주시면은 R로 나눠주시면은 1대 R분의 H, 자, 이렇게 되거든요. 자, 그러면은 H라는 게 뭐였어요? 아까 자, 뭐냐면은 파이 R제곱분의 V였거든요. 자, 그러면은 파이 R에 여기가 이제 3승, 자, 그 다음에 V 이렇게 되겠지. 자, 근데 이제 R이 뭐였냐? 2파이분의 V의 3분의 1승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1대 파이, 자, 얘는 뭐예요? 2파이분의 V가 되겠고 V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약분을 또 싹싹 싹싹 해주면 2가 이렇게 튀어 올라가면서 1대 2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4번을 이렇게 빠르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? 근데 지금 2번하고 3번 문제 풀 때 이제 눈치를 채셨겠지만 뭐냐면은 부피가 분명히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사용을 안 했어요. 자, 지들끼리 이렇게 사라지는, 자, 모양새를 띈단 말이지. 겉넓이가 최소일 때. 자, 그래서 이제, 아, 이게 겉넓이가 최소면은 반지름 대 높이의 비가 1대 2로 정해져 있구나. 그래서 앞에 문제를 다시 보시더라도, 자, 1대 2이기 때문에 2분의 1이구나. 이렇게까지 이제 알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게 지금 보기에는 되게 별 계산도 없이 끝났지만은 실제로는 이거를 식을 다 세운 다음에 막 다시 미분하고 하다 보면은 계산이 생각보다 좀 길어요. 좀 귀찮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딱 암기를 해주시면은 약간의 이제 좀 암기가 필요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기 때문에 도움이 무조건 이제 된다는 거지.